이십, 삼십 평 잔디 깎는 요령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잔디밭과 화단의 테두리, 또 데크 테두리, 풀 제거에 상당히 어려움이 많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가위와 수직 가위로 쪼그려 앉아서 한 시간가량 이십 평 내외 잔디밭을 테두리 작업을 했습니다. 테두리 작업하는 동안 소나기가 지가 나려고 하고 쪼그려 앉은 무릎이 상당히 아팠습니다. 그 안쪽에. 그래서 생각한 방법이 줄 예초기로 잔디밭 테두리를 모두 먼저 날렸더니 십 분 이내면은 쉽게 테두리 정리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잔디밭 테두리 잔디를 깨끗이 날린 모습입니다. 제가 사용하는 잔디깎기 기계는 전기로 하는 십팔만 원대 기계입니다. 이십 평 이상 잔디밭은 전기기계 잔디깎기 이상 사용하시면 잔디를 깨끗하게 깎고 용이하게 관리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전기 잔디깎기는 전기 연장선으로 인해 약간의 작업에 방해가 되나 리을자로 왔다 갔다 작업을 하면 쉽게 해결이 됩니다.
오늘은 잔디밭 잔디 깎는 요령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내년 삼, 사월에는 잔디밭 잡초 제거와 관련된 영상을 준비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